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선목교회 큐티 방송입니다. 기도로 시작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우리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으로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진리를 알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스바냐 이 장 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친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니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어제 본문에서 스바냐는 여호와의 날에 임할 큰 환난을 설명한 후 이스라엘에 대하여는 회개를 촉구하였었습니다. 그 회개의 촉구가 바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내용이었죠. 스바냐는 이 짧은 세 개의 구절에서 무려 다섯 번의 명령을 전함으로 회개를 강력하게 촉구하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 스바냐는 회개의 이유를 더욱 강력하게 말하고 있죠. 오늘 본문은 열방에 대한 심판의 내용입니다. 본문은 네 개의 단락으로 이루어져 블레셋, 또 모압과 암몬, 구스, 그리고 앗수르에 대한 심판이 선포되고 있죠. 사 절과 오 절에 나오는 가사와 아스글론, 아스돗, 에그론은 모두 블레셋의 도시입니다. 그리고 그렛 족속은 블레셋 족속의 일파이죠. 이곳은 모두 유다 족속의 남은 자들의 소유가 될 것이라는 선포가 육 절과 칠 절에서 이어집니다. 음, 블레셋은 뛰어난 해양 민족으로 대대로 이스라엘의 대적이 된 민족이기도 하죠. 그들은 어, 앞선 철기 문명을 바탕으로 유목민족이었던 이스라엘을 괴롭혔고 또 심지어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리품으로 가져가기까지 한 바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였죠. 하나님은 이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팔 절에서 십일 절은 모압과 암몬에 대한 심판의 선포이죠. 하나님은 모압의 비방과 암몬의 조롱을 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마다 형제로서 돕기보다는 오히려 조롱하고 즐거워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의 여정 가운데 있을 때에는 예언자 발람을 매수하여 그들을 저주하도록 시도하기도 했죠. 이러한 모압과 암몬에 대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시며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그들이 황폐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에 의하여 노략을 당하여 결국 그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백성의 기업이 될 것임을 선포하십니다. 또한 이것을 본 모든 이방 사람들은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세상의 모든 신을 버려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시죠. 십이 절은 구스에 대한 심판입니다. 구스는 더 검다라는 의미인데요. 보통은 지금의 이디오피아를 말하고 있지만 성경은 이 구스를 어느 한 곳에 특정하지 않고 여러 의미를 부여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두란노에서 편찬한 성경사전에서는 이 구스를 함의 아들인 구스 자손이 거하던 지역으로 애굽 남쪽에 위치한 지역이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 구스는 르호보암 왕 때 애굽과 함께 유다의 성읍을 빼앗은 전력이 있습니다. 아사 왕 때에는 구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로 유다를 공격하기도 했죠. 비록 십이 절, 단 한 절의 짧은 기록이지만 구스 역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침범하고 어, 그러한 것에 대한 심판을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은 앗수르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죠. 앗수르는 우리가 알다시피 강력한 패권 국가였습니다. 막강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북이스라엘을 점령했죠. 그들의 권세는 영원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힘과 권력을 믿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고 그들은 심판을 받아 그들의 처소와 지경은 황폐와 적막만이 남게 되겠죠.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비웃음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지정학적으로 살펴볼 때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서부, 모압과 암몬은 동부, 구스는 남부, 앗수르는 북부에 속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문은 열방에 대한 심판이 광범위하게 임할 것에 대한 암시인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동서남북 어디에도 빠지는 곳이 없이 모든 곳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도래하면 그 어디에도 피할 곳이 없다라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둘러싼 모든 나라들, 특별히 이스라엘을 괴롭힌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언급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백성들을 핍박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바로 오늘 본문 속 이방 나라들의 행태를 이스라엘이 범했기 때문이죠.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하며 하나님을 조롱하고 자신들의 신을 높였듯이 이스라엘 역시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하나님을 멀리하고 오히려 이방 신을 섬기는 어리석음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조롱한다는 것은 꼭 하나님을 저주하고 원망하는 것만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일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이것이 곧 우상 숭배이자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이죠. 이것은 이방 민족이 하나님을 조롱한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의 심판의 가장 큰 원인이 그들의 교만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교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고 하나님을 조롱했다고 말하고 계시죠. 교만은 자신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이 앉아 모든 결정권을 행사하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 보아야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서 얼마나 우리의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의 자리에서 판단하고 우리가 원하는 일을 하나님의 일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결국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회개에 대한 강력한 촉구입니다. 이방의 심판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에게 임할 심판이 이스라엘에게도 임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죠. 다른 민족들에 대한 심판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자신들 역시 하나님의 의로우신 보응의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음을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게 하겠죠. 여기에 본문은 여호와의 의로운 자, 남은 자가 그 땅을 기업으로 얻게 될 것임을 축복으로 선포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야 할 합당한 삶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자명하죠. 만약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여호와를 찾으면 그들은 열방을 차지하는 축복을 누리겠지만 회개, 회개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을 떠나 있는다면 그들도 열방과 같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분명한 선언과 선포입니다. 이제 주어지는 묵상의, 묵상을 위한 질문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각자 개인의 묵상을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바냐의 말씀을 묵상하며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절망과 고통의 순간에 있다 하더라도 언제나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교만한 자의 패방을 바라보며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도록 겸손히 오늘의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방의 권세와 화려함을 부러워하여 나의 행복과 만족을 위하여 내가 하나님께 행해야 할 마땅한 의무를 저버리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위로와 이끄심을 경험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